알아두시면 도움되는 빠른 매매 교환입니다. 이번에는 관광지로 유명한 오이도에 있는 상가주택입니다. 오이도는 어촌 뉴딜 사업에 선정되어 향후 투자 가치가 아주 좋습니다. 대지 74평, 건평 125평, 지상 4층 건물입니다. 융자는 3억 9천만 원이며 보증금 3억 7천만 원에 월세 120만 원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을 하였는데요. 리모델링하기 전에 월세가 300만 원 이상이 나왔었는데 리모델링하느라 전세 위주로 임대하여 월세가 줄었습니다. 건물 구조는 1층 상가 2개, 2층 투룸 2가구, 3층 3룸 1가구, 4층 3룸 1가구입니다. 리모델링을 하여서 건물이 튼튼하여 차후 건물에 따로 지출이 필요 없습니다. 바로 인근에 배곧신도시가 있으며 오이도역과 정왕역이 보입니다. 바다 건너에는 송도신도시가 있는데 시화까지 다리 건설 예정에 있습니다. 본 건물에서 오이도 선착장까지 100m 거리에 있어 아주 가깝습니다. 오이도 등대도 보이네요. 주변을 보겠습니다. 오이도는 여러 번 가봤지만 또 가보고 싶네요. 어촌 뉴딜 300 사업은 해양관광 활성화와 국가균형 발전 실현을 위한 사업이며 전국 300개소, 평균 100억 원으로 총 사업비는 3조 원이 투입된다고 합니다.
향후 투자 가치가 아주 좋습니다. 지상 4층 건물이며 2억 들여 올리모델링하였습니다. 대지 74평, 건평 125평, 융자 3억 9천만 원인데요. 이자 120만 원입니다. 보증금 3억 7천만 원, 월세 120만 원이며 매가는 10억인데요. 절충 가능합니다. 토지, 상가, 기타 모든 물건 교환 가능하며 차익 협의 가능합니다. 현재는 수익률은 없지만 물건을 교환하여 차후 임대를 월세로 돌린다면 수익이 좋은 물건으로 투자 가치가 좋을 듯 싶습니다. 이상 간략하게 소개했는데요. 자세한 것은 따로 연락을 주시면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언제나 물건을 엄선하여 업데이트하오니 구독과 알림을 하시면 바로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